사람들은 흔히 은혜 받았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하나님의 은혜다 하고 예배 중에 눈물을 흘리면 오늘 은혜 받았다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은혜가 무엇인가 물으면 선뜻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은혜는 그보다 훨씬 깊고 넓습니다. 은혜는 단지 감정의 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자리에서 교회를 세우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가 어떻게 주어지고 어떻게 자라가며 결국 어떤 열매를 맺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첫째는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7절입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하나님의 은혜는 다양해서 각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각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합니다. 은혜는 사람을 구별하지 않고 각 사람에게 보편적이면서도 구체적으로 주어진다는 말이죠. 이 은혜는 구원의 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각 사람에게 부여하는 은사를 말합니다. 성도는 제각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다른 역할과 은사를 받았고 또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그 은사를 쓰임받도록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같은 구원의 은혜를 주셨지만 그 은혜가 나타나는 방식이 다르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목회자의 은혜를, 어떤 사람에게는 봉사자의 은혜를, 또 다른 사람에게는 위로자의 은혜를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량대로라고 하는 말은 주님의 은사를 주님의 마음대로 균등하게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분량대로 주신다는 거죠. 분량은 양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분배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왜 다른 사람은 10달란트 주는데 나는 한 달란트 주느냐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선물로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선물에 고마워해야지 더 많이 받는 사람을 왜 많이 주냐고 불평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은혜의 평등과 은사의 다양성이 함께 공존하는 공동체입니다. 직분이나 은사나 사명은 다르지만 모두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통로라고 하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죠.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이러한 특별한 은혜가 각자의 자리에서 다르게 나타나도록 활용하시는 겁니다. 내가 사명에 따라 받은 은사를 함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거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은사를 깎아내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동력이기 때문입니다. 톨스토이의 단편 두 사람의 노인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같은 목적지를 향하지만 서로 다른 길을 택하는 두 순례자가 나옵니다. 한 사람은 성지에 이르렀지만 다른 한 사람은 길에서 굶주린 사람들을 돌보느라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 사람 모두를 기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다른 은혜의 길을 주셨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왜 저 사람은 나와 다르냐, 왜 우리와 다르냐고 폄하하거나 왕따를 시킨다면 교회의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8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이 구절은 시편 68편 18절을 인용하는 말입니다. 전쟁터에서 승리하신 왕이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전리품들을 빼앗아 가지고 왕궁으로 돌아오는 장면인데, 그 왕을 맞이하는 백성들에게 모든 전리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나누어주는 장면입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포로를 사로잡았다고 선언하는 것과 또 사탄과 죽음의 권세를 사로잡은 그리스도의 승리를 말하는 것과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전리품들을 주는데 그 전리품 중에서 가장 놀라운 전리품은 바로 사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혔던 자들을 하나님이 사로잡으시고 백성들에게 전리품으로 나누어 준다는 말이죠. 승리 중에 이보다도 더 큰 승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나에게 돈을 주는 것과 나를 가난하게 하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과는 너무나도 차원 높은 것 아니겠습니까? 나를 괴롭히는 사탄이 이제 잡혔으니 나는 더 이상 괴롭힘을 받지 않는다는 고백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사탄의 죽음의 권세를 무찌른 것은 결국은 그리스도의 승리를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탄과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과 승천으로 승리하셔서 그 전리품을 성도들에게 나누어주는 장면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승리를 거두고 우리에게 전리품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전리품 중에 가장 놀라운 것은 사탄의 권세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이 각자의 분량대로 은사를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와 부활의 전리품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좀 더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일들을 허락하는 것과는 조금 거리가 멀다는 것이죠. 9절, 10절을 통해서 좀 더 심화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승리하신 왕이고 우리에게 전리품을 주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은혜의 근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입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어떤 은혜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오늘 9절 10절에서는 내려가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하늘의 관점에서 내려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내려갈 수 없는 가장 깊은 곳으로 내려간 게 뭡니까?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죄 덩어리가 되어서 십자가에 달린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땅의 낮은 곳인 인간의 죄의 자리, 인간이 죽어야 하는 죽음의 자리에까지 내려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낮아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고 은사를 받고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올라가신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말합니다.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다는 징표죠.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셨다가 다시 높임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그것으로 끝났다. 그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성천, 이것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수 있는 것이고, 나중에 좀 더 확대해서 나오겠지만 은사 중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바로 성령의 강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은혜의 시작이고 예수님의 승천은 은혜의 완성입니다. 모든 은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로서 자신의 몸인 교회의 생명과 능력을 분배하시는 분이신데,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각 지체에게 적당한 은사들을 주어서 그 은사들을 발휘함으로써 당신의 교회에게 놀라운 생명과 권세와 능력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하게요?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일곱 교회가 되어서 이 땅에서 전투하는 교회로서 모든 약점을 죽이고 놀라운 승리를 거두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은혜는 그리스도의 승리에서 비롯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승천은 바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놀라운 보급로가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땅의 깊은 곳인 인류의 죄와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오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낮아지심이 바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은사는 이 그리스도의 승리의 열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를 이 그리스도의 승리를 이 땅에서 연장하고 확대하고 더 큰 열매를 맺는 데 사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교는 기쁨의 도둑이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그만의 길을 주신다.
은혜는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섬김의 동력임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다양하면서도 통일된 은혜입니다. 11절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교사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하나님은 사도, 선지자, 복음 전도자, 목사와 교사로 세우셨다라고 특별한 명칭을 얘기합니다. 그 이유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기 때문이죠. 은사는 사역 자체가 아니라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는 복음의 기초를 세운 자들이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자들이고, 복음 전도자는 복음을 전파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자들이고, 목사이자 교사는 지역교회를 양육하고 진리로 교육하는 자이죠. 목사와 교사를 따로따로 말하지 않고 관사를 하나밖에 안 쓴 것은 아마도 목사이자 교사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입니다. 직분은 그 권위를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도자와 목사이자 교사 같은 교회 직분자들은 은사의 통로일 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C.S. 루이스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책에서 마귀 스크루테이프가 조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서로 비교하게 만들어라. 그러면 그들은 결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 교회 안의 은사도 비교가 시작되면 분열이 일어나지만 섬김이 시작되면 연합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직분자들을 허락하셨는데 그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망각하고 자신의 고난을 더 확대하는 일에 온 힘을 다 기울인다면 그 교회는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옥한흠 목사님은 평신도를 깨운다 해서 목사는 사역자가 아니라 코치다라고 말합니다. 교인은 관객이 아니라 선수다라고 말하거든요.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려면 목회자가 평신도를 훈련시켜서 사역의 주체로 세워야 한다고 합니다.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를 세우신 것은 성도들이 봉사하는 일을 잘 감당하도록 준비시키는 것과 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자신의 고난을 확대하는 것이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구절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목회자는 단순히 교회를 이끄는 리더나 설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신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훈련하고 준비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거든요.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은사를 통해 교회를 세우시고 직분자들에게 교회 회중을 온전히 섬기는 도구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의 소명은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하신 사역을 연장해서 해야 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셔야 합니다. 12절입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온전한 성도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온전한 성도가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 그런 뜻이죠. 은혜의 목적은 성도의 온전함과 교회의 성숙입니다. 그럼 교회의 성숙은 어떻게 이루어지냐고요? 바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온전하게 세워지면 그 세워진 성도와 교회를 성숙하게 만들어간다는 뜻이죠. 그러면 사역자는 뭐 해야 하나요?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에 집중해야 되는 거죠. 성도를 온전하게 만들면 그 성도가 봉사의 일을 하고 교회를 세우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성도들을 훈련하여 교회를 잘 세워가도록 준비시키는 것이란 뜻이죠. 온전한 성도를 키워내어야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세워지는 것이죠. 한 사람의 탁월한 카리스마를 가진 목회자가 나타나도 교회는 엄청나게 성장하죠. 그러나 그분이 사역의 뒷부분으로 물러서는 그 순간에 교회는 그냥 덩치만 큰 연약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나 아니면 안 되는 사람을 세우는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규모를 확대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는 성숙한 성도들이 많이 세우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고 말하고 있죠. 왜냐하면 인격적으로 지적인 성숙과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합하는 영적인 성숙이 함께 갖추어지기 때문에 성숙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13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바울은 교회의 목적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조금 추상적인 개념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온전한 사람은 단순히 도덕적인 완전함이 아니라 성숙하고 균형 잡힌 신앙인의 상태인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는 뜻이죠. 이것을 성경적인 단어로 표현하면 뭐가 가장 잘 어울릴까요? 옥한흠 목사님은 이 온전한 사람은 바로 제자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처럼 생각하고 그리스도처럼 사랑하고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인데 그게 가장 걸맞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제자 아니겠습니까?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사역을 닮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서와 사도행전에는 제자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 서신으로 들어가자마자 제자라고 하는 말이 안 나옵니다. 이상하잖아요. 물론 바울 서신이 먼저 기록됐지만 우리가 신약 성경에 처음부터 읽어나가면 제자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오다가 갑자기 바울 서신에 들어가면 제자란 말이 안 나오니까 이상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옥한흠 목사님은 제자라고 하는 말 대신에 바울이 온전한 사람이라는 표현을 썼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자는 온전한 사람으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적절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제자 훈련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온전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역할을 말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제자의 표본이다. 예수님이 세우려고 하는 그 제자다. 마태복음 28장에 너희는 온 만방에 나아가 자신이 가르쳤던 그 모든 말을 가르쳐서 지키게 함으로써 제자를 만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은혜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야 합니다. 단순한 모방이나 끝모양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본질의 변화가 생겨야 한다는 그런 뜻이겠죠. 끝으로 보면 저 사람은 놀라운 예수님의 제자인데 삶을 들여다보면 전혀 제자가 아닌 사람이 참 많이 있죠. 주일 하루 동안 교회에서 살펴보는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라고 착각한다면 우리는 실망하기 쉬울 겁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에 있는 사람이죠. 좀 더, 좀 더, 좀 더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해 나아가는 단계에 이르는 것이죠. 예수를 믿자마자 우리는 칭의를 얻습니다. 삶이 완전히 따라가지는 않지만 거룩한 사람이라고, 죄가 없는 사람이라고, 사탄이 건드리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죠. 그 다음에 우리는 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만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에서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자로 조금씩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존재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구원의 목적은 단순히 죄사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존재를 닮아가는 것이죠. 왜 닮아가야 되죠? 마태복음 산상수훈에서 보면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바로 빛이 되고 소금이 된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빛이 비치는 거죠. 소리쳐서 비치는 것이 아니고 성도가 옳은 행실을 할 때 우리는 빛이 되고 소금의 역할을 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고 그리스도를 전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으니까요.
인간 창조의 원래 목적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다 위임하면서 에덴 동산을 관리하라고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만들었지만 우리가 타락함으로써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삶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가 그리스도를 따라 살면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된다고 말씀했던 거죠. 하나님의 형상 너무나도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수많은 말씀들, 가르침을 우리가 따라 살기로 작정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온전한 사람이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생의 목적은 매일 조금씩이라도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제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인격과 성숙을 닮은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언젠가는 되겠죠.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로 삼고 조금씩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제자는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의 뜻을 따라 살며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함께 닮아가는 사람이란 뜻이죠. 단순한 교회 일꾼이 아니라 말씀으로 훈련되고 성령 안에서 성숙하며 다른 사람도 함께 세워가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곳이 아니라 교회의 궁극적인 사명은 이러한 제자를 키워내는 것이겠죠. 교회가 제자를 세우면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세우는 영적 재생산이 일어나고 그때 비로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을 완수할 수 있겠죠. 이러한 과정에 대한 이해 없이 어떻게 온전한 성도가 되어 교회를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만 잘하면 됩니까? 출석 잘하고 헌금 잘 내고 어디 가자고 하면 동원 잘 되고 그런 겁니까? 그것만 잘하면 순식간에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온전한 사람은 신앙의 완성형 인간이 아니라 성숙한 제자로 성장해 나가는 여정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완성형 인간은 좋은 표현이 아닙니다. 내가 아는 것이 완전해, 완벽해, 난 더 이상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닫고 자신만이 최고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완성형 인간입니다. 나는 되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되었다라고 써도 내일 넘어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완성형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온전한 사람인 제자가 되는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일 뿐입니다. 은혜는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로 만족하는 신앙은 아직 미성숙한 신앙입니다. 나는 또다시 성장해야 돼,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은혜는 바로 이러한 성장의 힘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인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랑과 순종과 거룩과 겸손을 닮아감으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완성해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셋째는 진리와 사랑 안에서 자라갑니다. 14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하고도 통일된 은혜의 공동체가 어떻게 성숙을 향해서 갈 수 있을까요? 바울은 그 길이 진리와 사랑 안에서 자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개 중에 하나만 빠져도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는 진리만이 주구장창 외치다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함께 자라가야 합니다. 은혜는 단지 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진리 안에서 견고히 서고 그리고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세우는 힘으로 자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양 수레바퀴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은혜가 충만한 교회는 교리적으로는 흔들리지 않고 또 관계적으로는 따뜻한 사랑의 교회라야 한다는 말입니다. 은혜는 단지 감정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자라갑니다. 교회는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을 때 건강하게 자라죠. 이것이 바로 진리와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머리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생각하지 않고 감정으로 가득 찬 사랑으로만 서로 섬긴다고 해서 늘 교제만 있는, 늘 나눔만 있는 이런 교회가 온전한 교회라고 말할 수 없겠죠. 은혜는 미성숙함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야 합니다. 진리 안에 반드시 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14절에는 진리와 관계없는 교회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어린아이라고 하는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죠. 어린아이는 미숙한 신앙의 상태를 말합니다. 교리적으로도 불안정하고 인간적인 지도자에 의존하는 상태입니다. 늘 그냥 설교만 듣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말씀을 읽거나 묵상하는 힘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의 꾀와 간사한 유혹에 잘 넘어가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만약에 그 목사님이 이상한 마음을 품고 있거나 이단이면 어떻게 되나요? 어린아이는 순수한 어린아이의 상징이 아니고 거짓 교훈과 교모한 속임수에 잘 넘어가는 존재 자체라고 오늘 본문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갈등과 오류를 경험하는데 그것을 늘 경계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도들은 거짓 가르침에 속지 않도록 늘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야죠. 요즘에 유튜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온갖 목사님들의 신앙 강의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잘못 듣기 시작하면 이상한 길로 빠져들어갈 수 있겠죠. 그런 사람들을 어린아이라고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말씀도 맞는 반면에 유사한 말씀, 속임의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을 경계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린아이같이 흔들리거나 가르침에 휘둘리면 감정과 유행과 말에 휘둘리다가 순식간에 세상으로 휩쓸려가고 맙니다. 은혜를 받은 교회도 이러한 진리 속에 서야 합니다. 교회가 성숙한 공동체가 되려면 교리의 분별력과 삶의 진실성을 동시에 가져야 하는 것이죠. 15절 16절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은혜의 성숙은 사랑으로 성장함으로써 더 굳게 나타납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입으로만 사랑한다, 이것이 진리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사랑으로 그 진리를 실천해야 한다는 말이겠죠. 진리 없는 사랑은 감정이고 사랑 없는 진리는 폭력이라고 합니다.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나가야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뜨리면 안 됩니다. 교회의 성장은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도달할 만큼 자라야 하는데 진리에 분명히 쓸 뿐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각 지체가 서로 친밀하게 연결되어야 하고 사랑 안에서 서로 참고 용서하고 덕을 세워줘야만이 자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 번 실수로 그 사람을 낙인 찍고 이제 관계를 끊어버리면 회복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자라나겠습니까? 식물이 자라나려고 해도 온갖 비바람과 가뭄과 병충해를 견뎌야 하는데 사람이 어찌 그런 굴곡이 없겠습니까? 교회가 하나의 유기체로서 서로 조화롭게 연결되고 협력하려면 이러한 진리와 서로 살펴주는 사랑의 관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헨리 반 다크라고 하는 19세기 작가이자 목사님은 인생의 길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가야 할 길은 진리의 길이지만 그 길을 사랑으로 걸을 때만이 진정한 목적지에 이른다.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말이지만 이 말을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진리 없는 사랑은 공허하고 사랑 없는 진리는 잔인하고 사람을 질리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올바른 가르침이라고 하더라도 몽둥이를 들고 하는 가르침이 사람의 마음에 감화를 줄 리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성장과 결실을 볼 수 있을까요? 지적인 능력인 진리와 서로를 친밀하게 연결하는 사랑이 합쳐져야 합니다. 교회 안에 각 지체가 사랑으로 격려받을 때 각자가 받은 다양한 은사들이 발휘되어서 조화를 이루게 되고 그때 비로소 몸이 자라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서로의 은혜가 연결되어 한 몸이 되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자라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될 길이겠죠.
성도의 성숙과 연합이 교회의 생명력입니다. 이것이 없이는 교회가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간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교회 성도들이 잘나고 못나고가 아니라 말씀 위에 서서 서로에게 주신 은사를 잘 활용하고 연결될 때 교회는 살아있는 유기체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받은 은혜를 비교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의 자리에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다양하면서도 통일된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완전한 인격과 성숙을 닮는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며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진리와 사랑 안에서 자라갑니다. 그 은혜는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자라가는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선물인 분량대로 받은 은혜를 사용하십시오. 그럴 때 교회는 사랑으로 세워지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자라서 세상을 살립니다. 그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은혜의 모양과 분량은 다르지만 모두 주께 받은 은혜임을 고백하오니 내가 받은 은혜를 하찮다고 폄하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은혜의 자리에서 충성하기 원합니다. 은혜를 경쟁의 이유로 삼지 않고 섬김의 동력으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듯이 우리도 낮아져 섬기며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서로 봉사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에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교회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게 하옵소서. 어린 나이에 신앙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자라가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의 바람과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나와 같은 또 다른 제자를 세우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광교우리들교회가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심을 감사하며 다양하면서도 통일된 은혜로 제자의 사명을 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완전한 인격과 성숙을 닮은 그 제자가 되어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을 향하여 달려가는 한 공동체가 되어 온 열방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